오래 살았던지라 직장의 인맥과 친구들을 통해 그녀의 이야기를 자주 전해 들었다.
뭘 왜 이러는 거야?
어떤 여성 작가가 손수레를 끌고 서점을 찾아다니며 자기 책을 판다는 소문이었다.
<laughs> 밖에서 나오니까 장난하는 줄 아나 봐.
몇 년 후 그녀는 독일 최고의 미스터리 여왕으로 등극했다.
뭘 왜 이러는 거야?
백설공주에게 죽음을이라는 작품을 쓴 넬레 노이하우스다.
나라고.
그녀는 남편의 고기 도매 회사에서 일하는 틈틈이 소설을 쓰기 시작했다. 남편이 다 소용없는 짓이니 그만두라고 설득을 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. 끝까지 꿈을 지켰고 자기 힘으로 새 인생을 일구어냈으며 비판에 당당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찾아냈다. 그 덕분에 그녀는 지금 그녀의 말 맞다나 자신을 비추는 스포트라이트를 행복하게 즐기는 중이다. 새 인생으로 가는 길에 나타난 첫 장애물을 무사히 넘었다면 그 다음 장애물들은 더 높고 더 험난해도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넘을 수 있을 것이다. 길모퉁이에서 당신을 노리는 두려움들도 거뜬하게 물리칠 수 있을 것이다. 오늘 사랑 아직 끝나지 않았다. 디아나 돌센의 지금 이